어, 안녕하세요. 라키니형입니다. 어, 제가 그 개인적인 일 때문에 한 삼 주 동안 방송을 좀 쉬었어요. 어, 그래도 뭐 개인적인 휴식이 아니고 일 좀 한다고 쉬었고, 삼 주간의 근황이 있는데, 어, 삼 주 동안 엄청나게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한 삼월 십팔일인가? 삼월 십팔일쯤 어, 패키지에서, 자, 어, 이게 그 심연의 데스나이트 실패가 지금 십구 회입니다. 십구 회인 와중에 전설이 그 코어밖에 없었어요. 수수캡터 코어밖에 없었는데 십구 회 도전할 때 이렇게 나왔어요. 심연의 데스나이트가. 어, 그리고 그 다음 주 회장님이 삼 주간 이렇게 제 캐릭을 대리를 돌려주셨는데 이거를 세 번 누르셨습니다. 세 번. 타락각반을 세 번 누르셨는데 세 번째 나왔어요. 세 번째. 저는 목표가 이제 풀타락 세트를 이렇게 목표로 삼고 있었는데 하나 성공했죠. 이제 어, 옵션이 타락각반이 꼭 필요한 옵션이라서 어, 이렇게 명중 삼, 스턴 내성 십 퍼센트, 침묵 내성 십 퍼센트, 스킬 저항 이십 올려주는데 보강하면 십을 더 올려줘요. 스킬 저항이 삼십, 그다음 치명타 저항 이십 퍼센트, 무기 데미지 내성 삼 퍼센트. 이거는 강화하면 이렇게 그 뜨는 옵션이고요. 그리고 클래스가, 클래스 합성 포인트가 드디어 스무 번을 넘었습니다.
쫀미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스무 번을 넘어서 결국 스무 번을 다 채울 때까지 그 전설 변신 세 마리에서 한 장도 늘어나지는 않았어요. 요 스크라이드, 스크라이드가 나왔습니다. 회장님께서 돌리자고 하시더라고요. 구천구백 다이아로. 스크라이드 자체가 요 스턴 적중 삼 퍼센트 빼고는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당장에 올라가는 게. 그래서 구천구백 다이아로 돌렸어요. 돌려서 나온 게 솔리나가 또 나왔습니다. 솔리나가. 솔리나가 또 나와, 나와가지고 이제 만 구천구백 다이아를 더 썼어요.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레지나가 나왔습니다. 어, 이렇게 이제 근황이 또 끝이 아니고요. 또 마지막이 있습니다. 어, 마지막 이제 숙련도 작업을 했습니다. 숙련도 작업. 예전에 말씀드렸죠. 아덴으로, 마도사는 파란색을 가야 되고, 아덴으로 이 두 군데에서 스턴 내성을 사 퍼센트를 꼭 찍어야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. 어, 이거를 잠그고 나서 이제 나머지 이렇게 돌리다가 방삼, 마법 데미지 삼 이렇게 그 뜨게 됐는데, 이거 계속 지금, 어, 작업 중에 있습니다.